북한의 의료지원이 시급히 이루어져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사망하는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북한 땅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백성을 치유하여 주시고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북한 땅에 보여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로 인해 찔리시고 우리의 죄악으로 상하셨으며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는 말씀이 북한 땅에, 평양 땅에 선포되어 예수님으로 인해 소망을 갖는 북한이 되게 하여 주세요. 북한에서 교통사고, 산업사고 등을 당했다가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해 부상으로 사망하는 주민이 연간 만 오천육백 명에 달하며 부상으로 인한 사망이 유소년층과 노동연령층이 조기 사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소식에 주님께 북한 주민들을 올려드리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북한 정권이 무리한 공사 현장으로 주민들을 내몰고 이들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죄와 허물을 회개합니다. 마땅히 사람들이 누려야 할 기본 권리를 박탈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치유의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북한 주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약이 없어 병원이 없어 고침받지 못하는 북한 주민들에게 필요한 의약품이 공급되고 병원이 세워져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세요. 재미한인의사협회가 의료지식, 진료기법 공유 등을 위해 북한 의료계와 교류관계를 맺어옴에 감사드리며 교류 확대가 이어지고 북한의 열악한 보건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 남북 교류를 중심으로 의료 지원을 늘리는 일들이 확대되게 하여 주세요. 북한 주민들도 누구나 아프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약을 먹고 나음을 입는 일들이 일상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 말씀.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